시월 십팔일 내일의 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십팔일 내일은 일지는 기유일이네요. 기유라는 글자는 천간에도 음기운, 지지에도 음기운. 그래서 실제로 뭔가 실속 있고 실리적인 날이 되겠죠. 그리고 뭔가 정리하거나 결단하거나 분리하거나 마무리하거나 하는 기운이 있는 날이 기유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띠별로 보면 어, 쥐띠는 기본적으로 뭐 좋은 기운이 에너지가 넘치는 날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결과가 어떤 부분이 뭔가 진행했던 것이 있다면 결과가 좋게 나오는 날이다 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특히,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자기가 주도적으로 뭔가 리드해도 아, 자기가 하는 대로 좀 충분히 이끌 수 있고 입지가 자기가 공고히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운도 있습니다. 남자도 리드하거나 자기가 중심적으로 뭔가 했을 때 충분히 자기 의도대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명예와 관련된 일도 좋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쥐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해드립니다. 쥐띠는 동쪽으로 출입하는 로또방을 선택하면 좋고, 어, 그 구매 시간대가 가능하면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이전에 하면 더 좋겠습니다. 소띠, 소띠는 어, 문제 해결되거나 고민이 해소되거나 뭔가가 묵어 있었던 문제, 오래된 문제 이런 것들이 해소돼 나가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관계가 안 좋았던 사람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다면 그런 부분에서 서로 만나서 이야기한다든지 서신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문자를 이어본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좀 해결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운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게 하면 충분히 해소될 수 있는 기운이 있는 날이다라고 보시면 좋고, 돈의 흐름도 괜찮고 근데 지출은 좀 많은 날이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범띠, 범띠는 좀 움직임이 많고 분주하고 언론 방송계통의 활동이 좀 많아질 수 있고, 어, 문화활동 이런 것들도 좋은 날입니다. 그래서 뭐 방송계통에 있는 사람들 특히 이런 날 그런 기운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문화와 관련된 예술과 관련된 쪽도 괜찮습니다. 특히 이성간에도 뭐 어떤 부분에서는, 어, 좀 이렇게 오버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다른 것들은 특별히 문제될 거 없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는 좀 걱정됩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 토끼띠는 좀 주변에서 시기, 질투, 경쟁, 뭔가 조금 다툼이 생길 수 있는 어떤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또 바라보는 어떤 관점을 조금 애매하게 바라볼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의 요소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가능하면 상대를 오해하지 않게끔, 질투하지 않게끔 이렇게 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기도 그렇고 상대도 또 그럴 수 있는 요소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가능하면 오늘 뭔가 결정하, 내일 뭔가 결정하거나 이러기보다는 다음을 때를 기다리는 거, 이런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 날입니다. 돈의 흐름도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걱정되는 부분이 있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 용띠는 아, 역마성 기운이 좀 있는 날이네. 그래서 움직임이 많고 활발하고 이건 다 좋은데 그 분주한 거하고는 또 다릅니다. 그러니까 영업 나갈 일이 있으면 외근 나갈 일이 있으면 외근도 가고 출장 가면 출장, 여행 뭐 이런 것들 다 기본적으로 좋습니다. 가는데 뭐 이렇게 너무 움직임이 많다 보면 사인의 타인에게 이렇게 또 피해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돈의 흐름은 좀 많습니다. 돈 지출은 좀 많습니다. 애정관계는 괜찮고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교통사고 좀 조심하셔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뱀띠, 뱀띠는 뭐 하던 일 반복하고 오랫동안 묵었던 일을 계속 반복하는 어떤 그런 기운입니다. 옛날에 했던 거 다시 끄집어내서 다시 한다든지 옛날 만났던 사람들을 다시 또 만난다든지 어떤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냥 순서대로 원래 하던 대로 차근차근하게 뭔가 진행한다면 괜찮습니다. 하고 뭔가 하던 일을 중단하거나 이보다는 꾸준히 계속 그렇게 해야 어, 원만하게 아마 진행이 될 겁니다. 어, 음식과 관련해서도 좀 조심해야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식중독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좀 지출이 좀 많은 날이고 애정관계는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지병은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 말띠는 뭔가 생각하는 바, 기다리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루어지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이런 관계가 어정쩡하게 자꾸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런 날 뭔가 결정하고 싶어서 서두르거나 이렇게 했을 때 좋게 결론이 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노력을, 불필요한 노력을 하는 게 될 수도 있겠죠. 그죠? 이런 경우에는 힘 빼고 좀 기다리는 게 필요해 보이고 결론을 내려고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가능하면 꾸준히 계속 하는 건 해야 됩니다. 그죠? 이런 날 그냥 막 어정쩡하게 보내기보다 하던 대로 꾸준히 하시는 게 필요해 보입니다. 중도에서 포기하지 말고 그냥 하시다 보면 충분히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돈의 흐름은 그저 그렇고 애정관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크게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양띠, 양띠는 하루가 전반적으로 조금씩 발전하는 날, 성장하는 날, 좋아지는 날, 만약에 업그레이드 되는 날, 그런 날입니다. 그 시험이라든지 무엇이든지 어, 성장한다, 등급이 올라간다, 관계도 더 좋아진다, 뭐 이렇게 보셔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질병 있는 분들은 질병이 점점 호전된다, 이렇게 보셔도 좋다. 어, 돈의 출입은 좀 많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특히 질병관계 있으면 저 건강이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는 것이 좋습니다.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조금 지나치거나 과하거나 오버하거나 이럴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중심을 잘 잡아서 중도를 잘 지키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좀 과하면 오히려 문제될 수 있고, 특히 이성 문제도 자기가 생각했던 거가 상대가 그렇게 받아줄지, 받아줄 수 있는 준비가 안 되는 경우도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는 잘한다고 하는 행동이 상대에게는 거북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오버하지 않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는 과음, 과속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닭띠는 어, 뭔가 어쨌든 어떤 일들이 발생하고 나면 그 발생한 이후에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가 올 거다 하는 것이 좋은 거죠. 조용하고 문제없고 그렇게 가는 것보다는 어쨌든 좀 시련의 과정, 어려움의 과정이 발생은 할 수 있는 문입니다. 그러니까 발생한 다음에 결과적으로 그 결과가 좋다. 그래서 고진감래라 그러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어떤 문제가 발생하더라도 잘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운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는 뭐 새로 만나는 사람 별로고 그냥 기존 있는 사람하고 관계는 괜찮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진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개띠, 개띠는 뭔가 좀 어려움, 묵은 문제, 곪아 있었던 거, 옛날에 묵혀져 있던 것들이 문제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드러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인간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부딪혀서 크게 문제될 수 있는 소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래된 질병 같은 거, 이런 것들도 발견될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발-, 그런 것들은 질병은 발견되는 것이 오히려 더 좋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치료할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그죠? 어, 그래서 남들인데 이거 잘못하다 보면 사기성의 어떤 자도 있는 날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좀 중심을 잘 잡아서 판단을 하-, 현명하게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돈의 흐름은 좀 불리해 보이고 애정관계도 좀 신경 쓰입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도 걱정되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돼지띠는 괜찮습니다. 뭔가 그래도 어, 해소되어 나고 해결되고 풀리고 근본적으로 뭐 순탄하게 좀 갈 수 있는 운이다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바대로 협조를 얻어서 주변의 어떤 다음에 도움을 받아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방향이 점점 점점 나아져가는 어떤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일을 시작해도 좋고 어, 인간관계도 풀려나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는 날이다라고 보셔도 좋네요. 돈의 흐름도 괜찮고 애정관계도 좋습니다. 사건, 사고나 질병관계 특별히 문제되거나 그렇지는 않고 승부를 보거나 선택해야 될 일은 하는 것이 좋고, 만약에 돼지띠가 로또를 사시는 분이 있다면 내일 살 걸 권합니다. 어, 남쪽을 향해 출입을 하는 로또방을 선택하면 좋고, 구매 시간대는 오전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오후 한 시 삼십 분 사이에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